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전체 장세가 불장 초입에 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매번 대상승을 할 때, 어, 십이월에서 일월 이때 사이에 대상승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지금도 비트코인 반감기가 가깝게 와 있고 또 미국 대선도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십이월, 일월 이때 사이에 또 한번 큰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 역사적 패턴으로 보았을 때 비슷한 상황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엑스알피도 이제 악재보다는 호재가 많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XRP 가격도 좋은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주로 말씀드리는 게 XRP 생태계, 그 다음에 리플사의 사업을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리플사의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하게 제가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 아마 이런 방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별로 많지는 않을 거예요. 저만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계실 거고 그 부분과 후-, 흐름이 좀 이해가 되시고 판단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좀 바라는 마음이 있고요. 저는 뭐 XRP 가격이 얼마가 된다 그러니까 지금 뭐 매수해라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리플사의 사업과 XRP 생태계에 대해서 주로 많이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아직 에스이씨와의 뭐 합의 부과 관련 일정 조율이 있다라고 하는데 아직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지는 않았어요. 물론 이렇게 합의를 볼 수도 있지만, 어, 아직까지는 오래 걸릴 수도 있죠. 보시면은 사월 십이일에, 어, 이의를 신청할 경우 이의를 신청할 경우 사월 십이일 내에 법원에 접수해야 하고 에스이씨는 사월 이십구일 답변서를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사가 하고자 하는 사업, 미국에서 하고자 하는 사업이 실제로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에스이씨 소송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에스이씨 소송이 끝나야지만 아무래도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사업이 진행이 될 텐데, 지금 리플사가 요 cross-border payment는 미국에서 하질 못하고 있어요. 제대로 사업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은행들과 어떤 파트너십을 맺는다거나 아니면 cross-border 송금로를 미국에서 다른 나라로 뚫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쵸? 그런 경우의 뉴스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이제 소송 때문인 거로 저는 판단이 되고요. 그다음에 미국의 씨비디씨 관련해서도 리플사의 이야기가 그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소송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에서의 리플사의 사업은 cross-border payment와 그다음에 씨비디씨 사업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사업이 활발하게 일어나야 되는데 이거를 잘 못하고 있으니까 리플사도 답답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새롭게 이번에 수요일에서 언급이 된 부분이 있죠. 라이센스 미보유 기업 위한 결제 플랫폼 공개라고 하면서 리플 Payment라는 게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 기업 클라이언트의 미국 기업 소비자들의 그 고객들의 국가 간 결제 서비스를 지원한다는 설명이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리플 Payment는 이제 기업 클라이언트, 바로 이제 기업들을 위한 payment 이다라고 제가 예전에도 언급드렸었죠. 이제 영어로도 보았을 때 payment need for 나오죠. 비즈니스라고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금융은행을 통해서 해외 송금이 이루어지는 cross border payment와 다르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리, 이제 리플사는 미국 거의 전역에 이 money transmitter license를 받, 받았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payment 기능을 활용해서 요 기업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Liquidity Hub가 분명히 사용이 될 것이다. 제가 이렇게 미리 언급을 드려놓고 있는데, 이 비즈니스 기업들과 리플 Liquidity Hub를 통해서 미국의 사업을 진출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미국의 라이센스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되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해외 송금이나 요 씨비디씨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엑스알피를 활용을 해야 되고, 그쵸? cross border는 엑스알피를 활용을 해야 되고, 또 씨비디씨는 XRP 레저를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 소송과의 깊은 그런 좀 연관성이 부여가 되어지지만, 이제 리플 Payment 같은 경우에는 라이센스를 받았고 그냥 payment 관련, 여기서는 이제 XRP 나오는 게 없죠. 보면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그래서 뭐 다양한 암호화폐를 이제 payment를 활용할 수 있고, market maker, 그 다음에 exchange, 오티씨까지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XRP 레저를 활용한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XRP 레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체인들을 활용하는 그런 플랫폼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사의 씨이오인 빵형이 multi-chain 블록체인 미래라는 이야기를 하게 됐죠. 그래서 multi-chain 세상이 오고 있다. 블록체인 산업의 미래는 여러 블록체인과 함께 작용하는 multi-chain으로 구성될 것. 그 다음에 사람들이 단일 블록체인 혹은 특정 암호화폐만을 찬양하는 maximalist가 되지 않도록 설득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미래는 multi-chain에 있다라고 강조했다라고 이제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빵형도 multi-chain, 요 다양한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다양한 코인들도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강조가 되는 이유는 바로 이 Liquidity Hub를 통한 이제 비즈니스와 연결고리를 미국 내에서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이 Liquidity Hub가 굉장히 중요하다. 비즈니스들과 이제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테슬라, 애플 뭐 이런 들과도 뭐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는 뭐 우버 뭐 이런 곳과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꼭 이제 씨비디씨와 이렇게 cross-border payment만 보실 필요는 없고, 지금 리플사가 소송에 걸려 있기 때문에 이 소송을 조금 넘어서 미국 쪽의 사업을 진출하기 위한 이런 플랫폼으로서 리플 페이먼트를 준비하고 있다. 여기에 Liquidity Hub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 있게 좀 살펴보면서 미국에 어떻게 사업을 리플사가 펼쳐나갈지를 잘 지켜보는 것이 필요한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사업이 어렵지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업이 진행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내년에는 좀 더 깊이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고 저는 저의 생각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 뭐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일월 달 이때쯤에 또 한번 큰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승장 초입이라고 보고 계속적으로 어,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면서 또 투자금들이 계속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느낌이 계속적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엑스알피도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이제 상승을 하고 있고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불장이 일어나기 초입 전에 이렇게 육십 센트 이상이 됐다라는 거는요, 정말, 어, 생각지도 못할 만큼, 어, 지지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상승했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나, 그쵸, 이천이십일 년도나 이천십칠 년도나 십팔 년도나 그때 이제 상승했을 때는 엑스알피가 뭐 십 센트 아니면은 뭐 삼십 센트 이렇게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지금 두 배 올라와서 육십 센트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또 그리고 이런 소송에 대한 악재가 풀린다라고 하면은 좋은 흐름으로 가격이 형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좀 말씀드려보고요. 도움이 되셨길 좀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